티피씨 글로벌도 황 대표가 많이 얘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특히 월봉을 보시면 이 흐름을 넘어갈 때, 그죠? 항상 고점이 낮아지다가 흐름을 바꾼 자리는 대단히 중요하다. 그죠? 예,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여기 꺾이기 시작한 자리까지 왔어요. 오늘의 고점이 그 자리죠. 목표가까지는 온 것 같습니다. 목표가라기보다도 여기는 저항이 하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많이 갖고 오신 분이 계신다면 분할 청산해야 되겠죠. 자, 일봉을 한번 볼게요. 아래 차트. 황 대표가 언급하기 시작한 자리가 바로 이 구역이었죠. 그죠? 예, 여기 넥자리를 만들고, 그죠? 예, 이 구역이었죠. 이렇게. 그러면서 어느덧 여기까지 목표한 자리까지. 그러니까 올만한 자리까지 온 거죠. 보시면 꺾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요건 이제 넘어가는지는 한번 봐야 되겠죠. 왜냐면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흐름을 바꿔놨잖아요. 그리고 저항이 있었으니까 그 저항은 매물이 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선 따라가면 안 되고, 이런 자리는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분할 청산의 자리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월주일을 동시에 보는 이유는 월봉에 나타나지 않은 것이 주봉의 표현이 되고, 주봉의 표현이 되는 것이 일봉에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고, 서로 그래서 월봉, 주봉, 일봉 동시에 보는데, 포인트는 뭐냐? 황 대표 강의를 월, 화, 수 매주 10시부터 11시 반까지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동시에 월봉, 그 다음에 주봉 동시에 흐름을, 그 다음에 일봉 이렇게 동시에 흐름을 바꾼 위치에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바로 이제 동시 변곡이죠. 월주일. 이런 포인트를 한번 잘 잡아보시고, 과거에도 보면 이런 사례가 있잖아요. 이렇게 바뀌는 자리들이. 그죠? 동시에 이렇게 바뀌는 자리들. 이런 자리는 일단은 그 방향이 틀기 시작을 하면 그쪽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우리가 왜 그 수렴을 마치고 나서 방향이 결정되면 이게 일정하게 가는데, 이 수렴의 형태가 그거잖아요. 매집이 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글로벌 TPC도 작년 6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가 매집이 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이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머리를 들어서 누군가는 들고 왔지 않았겠냐 이렇게 추정을 할 수 있는 거고, 이 매물 저항이 있을 때는 이런 자리는 쫓아가는 게 아니고, 이런 데는 어떻다? 대응하는 자리죠. 가지고 있다면 청산하는 자리고, 거기 맞고 떨어질 때는 받는 게 아니고, 왜냐면 청산이 들어간다는 것은 주가가 다소 소강 상태나 밀릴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런 자리. 아니면 이제 매물이 쏟아진다. 우리가 이제 매물 소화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거를 받아서 다시 올릴 수가 있고, 그 매물을 못 이기고 거기서 또 던져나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자리들은 <clears throat> 진입의 자리보다는 어떤 자리다? 기본적으로 대응의 자리다. 자, 이런 점 한번 참고해 보세요.